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7월 29일이 되겠습니다. 7월 29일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7월 29일 한번 볼까요? 네. 바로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 이 서울 은평구 있죠? 은평구 모 아파트 길거리에서 참 기가 막힌 얘기죠. 길거리에서 이제 물론 뭐 한밤중이기는 했지만은 어떤 그 사람이 일본도를 막 휘둘러 갖고서 아파트 주민을 갖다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은평구 일본도 살인 사건이 이제 있었던 그 날이죠. 글쎄요, 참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말도 안 되고 이제 기가 막히고 비참한 얘기죠. 뭐 특별히 일면식도 없다는 얘기는 뭐 아는 사이가 아닌데, 그냥 길 가다가 이제 앞에 서 있는 사람이 갑자기 칼을 휘둘러 갖고도 그 칼에 맞고 숨졌다라는 얘기인데 이게 참 기가 막힌 얘기죠. 근데 이제 그 휘두른 칼이 그냥 일반 무슨 그 부엌 칼이나 아니면은 무슨 뭐 과일 깎는 칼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일본도였다는 얘기죠. 일본도 하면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도 자주 보지만은 이제 사무라이들이 이제 들고 다니는 그런 칼이에요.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일본도잖아요. 그리고 이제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연금 기술이 좋죠. 그러니까 참 새를 갖다 단련시켜갖고 아주 단단하게. 그러니까 이제 같은 칼을 써도 칼과 칼끼리 부딪혀도 흐물흐물한 칼은 그냥 이빨이 빠져갖고서 나중에 쓸모없는 칼이 되듯이 그렇게 일본 칼이 단단하고 또 예리하고 잘 들고 그야말로 칼에 한번 맞으면은 이제 사람이 큰 상처를 입고 죽게 되는 그런 그 이제 성격을 가진 칼이 바로 일본도다. 일본도 하면은 그런 느낌이 딱 들죠, 사실은. 뭐 저도 일본도를 직접 그렇게 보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 그러나 이제 어떻게 이제 된 상황인지는 뭐 좀 이따 보면 알겠지만은, 어디서 일본도를 구해갖고 와서 일면식도 없는 사람을 갖다 살해하고 잠적했다가 이제 붙잡히는 이제 그런 그 이제 사건이 이제 바로 은평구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은평구 일본도 살인 사건이 있었던 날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건의 개요와 그 간단한 내용, 그리고 도대체 일본도라는 게 뭔지, 왜 우리나라도 이제 그 우리나라도 칼이 있죠. 조선검이라고 <laughs> 그래야 되나요? 근데 유독 일본도 그렇게 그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만큼 일본 그 칼이 단단하고 예리하고 그다음에 좀 막 휘둘러대면 좀 무시무시했다 이렇게 이제 느껴지는 그런 그러한 느낌이기 때문에 일본도라고 특별히 이렇게 명명을 해갖고 그냥 일본도 일본도라는 거 아닌가. 하여튼 뭐 그 사무라이 하면은 그 옛날 그 일본의 그 무사들이 있잖아요. 그 아주 그 일본의 전통적인 그런 무사인데, 무슨 막부 시대를 아주 주름 잡던, 뭐 그 이전부터 이제 있었지만, 그러면서 또 그 사무라이들 사이에 또 어떤 위계 질서라고 할까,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상당히 엄격하고, 결국은 일본 역사를 이렇게 뭐 제가 속속들이 공부를 한 건 아니지만 들여다보면은 사무라이는 일단 월급 받고 일하는 그 이제 샐러리맨 같은 그런 성격을 가졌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장군, 쇼군들이 이제 이렇게 뭐 밑에 뭐 다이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계급이 있는데, 그들을 갖다 떠받치고서 그들의 그 권력을 갖다가 형성하게끔, 또 권력을 갖다 이제 막 부릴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해준 그 무사 집단이 바로 사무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들로부터 이제 녹을 받고 일어나는 월급쟁이가 바로 이제 사무라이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좀 서설이 길었는데요. 일본도 살인 사건과 일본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고, 제가 요즘 그 유튜브에서 이제 푹 빠진 그 일본 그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자토이치라고 하는 맹인검객 자토이치. 자토라는 말도 이제 맹인이라는 뜻이 있다고 이제 하는 얘기를 제가 들은 것 같은데, 하여튼 굉장히 그 긴 시리즈인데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네, 제가 그 영상을 소개를 드릴 테니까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일본도 살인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은평구 일본도 살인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 7월 29일 오늘이네요. 작년입니다. 바로 서울시 은평구 모 아파트 정문 앞 길거리에서 범인이 일본도를 수차례 휘둘러 일면식 없는 같은 아파트 주민을 살해한 사건이다. 이렇게 개요가 나와 있습니다. 자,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저 피해자는 결국은 뭐 죽은 건데, 이렇게 길 가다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칼을 휘두르는데 그게 일본도란 말이에요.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참 이런 걸 생각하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 시간도 우리가 길 걸어가다가 저런 사람이 앞에 나타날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이제 이 치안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 뭔가 치안을 좀 치안이 우리나라 그래도 안전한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런 사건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용을 보겠습니다. 2024년 7월 29일 오후 11시 30분경 한밤중이네요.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의 모 아파트 정문 앞 길거리에서 아파트 주민인 37세 남성 백영철이 당시 흡연하고 있던 같은 아파트 주민 김씨, 43살 김씨에게 길이 80cm가량의 일본도를 휘둘렀다. 일본도는 어떻게 갖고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80cm면 긴 칼이죠. 그야말로. 정말 휘두르면은 참 저걸 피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죠, 진짜. 예. 정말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김 씨는 범행 장소에서 5m가량 떨어진 경비실로 대피하려 했으나 백 씨는 김 씨를 따라가 계속해서 공격한 뒤 자택으로 도주를 했다.
김 씨는 경비실에 경찰 신고를 요청하였고 현장에 3분 만에 도착했으며 경찰이 3분 만에 도착을 했다는 얘기죠. 이후 백 씨를 1시간 만에 긴급으로 체포를 했다라고 하네요. 뭐 자택으로 도주를 했으니까 이제 누군지 확인해갖고 집에 가서 이제 체포를 한 거겠죠. 김 씨는 일본도의 이마, 팔, 복부 부위에 큰 출혈이 나는 부상을 입었고 현장 신고 5분 만에 119 구조대가 도착을 했으나 그의 생체 리듬이 겨우 붙어있음을 확인했고 병원으로 이송하다가 사망을 했다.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초기에는 다발성 열상으로 인한 저혈압 쇼크로 추정되었으나 국과수는 부검을 통해서 김 씨의 사인이 전신 다발성 자절창이라고 소견을 냈네요. 자, 다발성 열상이라고, 열은 이게 찢어진 열자예요. 열상이라고 하는 건 이게 피부가 찢어진 그런 그 상처다라는 얘기죠. 근데 열상이 아니고 다발성 자절창. 자라는 건 이게 칼로 찔렀다는 얘기입니다. 예리한 걸로. 그게 이제 자상이죠. 그 다음에 절상은 이렇게 끊어졌다, 절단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80cm의 그 일본도로 휘둘렀으니까 칼날에 이렇게 맞은 부분은 절체가 됐을 거고, 그다음에 칼끝으로 찔린 데는 이제 자상을 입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출혈이 심해갖고 이제 사람이 죽은 겁니다. 그 피해자가. 그러니까 열상은 아니죠. 열상이라고 왜 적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열상은 예를 들어서 나무젓가락 같은 거 그런 거를 이렇게 다 꺾어갖고서 사람 목 같은 데 이렇게 찌르다 보면은 이제 살 속으로 이게 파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꽂혀갖고서 확 힘을 주다 보면 이제 피부가 찢어지죠. 그게 열상입니다. 예. 예, 사건의 개요는 뭐 그러네요. 내용도 그렇고 정말 참 기가 막힌 그런 안전 네, 그 사각지대에 있었던 사람이 그냥 이유도 모른 채 죽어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저 살해한 그 범인은 어디서 일본도를 구했을까요, 진짜? 그건 뭐 수사기관이 알아서 수사를 했겠지만, 그럼 그 일본도라는 게 뭔지 우리가 한번 잠깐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도, 니혼도죠, 니혼도. 가다나, 가다나. 일본도, 니혼도는 10세기 이후 일본에서 만들어진 일본 고유의 도검이다. 일본도의 특징은 곡선인데, 그러니까 제가 어떤 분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현충상가 어디서 이순신 장군이 쓰시던 칼이다 해갖고서 이렇게 전시를 해놓은 걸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보니까 약간 곡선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아, 이건 페이스북에다가 이건 이순신 장군이 쓰시던 칼이라고 이렇게 이제 올렸더니, 이런 정말 칼에 관련된 얘기를 썼더니, 페이스북에서 보고서, 아, 이게 일본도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칼이 이렇게 휘었다 이거죠. 약간 이제 곡선이다라는 얘기예요. 자, 일본도의 특징이 곡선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일본도의 기원은 일본 동북지방, 도호쿠 지방이죠. 도호쿠 지호, 동북지방에 살던 에미시가 사용하던 곡선 있는 칼, 게누키 가다와라 비데토.
복잡합니다. 이거 히라가나 읽으려니까. 하여튼 곡선 있는 칼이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 문화의 많은 부분은 칼과 연관이 돼 있고, 일본 문화는 그렇죠. 사무라이라는 그런 직급의 무사가 있었기 때문에 칼하고 많은 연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또 그건 시대에 따라서 많이 변화되고 또 진화가 됐겠죠. 칼을 차고 다니는 방법, 그다음에 칼을 이제 청소하는 법. 예를 들어 녹이 슬면은 칼이 농구할 때 정말 쓰고자 할 때 칼이 안 들으면은 자기가 당하는 거니까 칼 청소를 해야 되겠죠. 우리가 군대에 있을 때 총기 수입하듯이 항상 총구 속을 갖다 녹슬지 않게 이렇게 그 수입 포로다가 기름을 묻혀갖고 닦아내잖아요. 예, 언젠가 한번 그걸 안 해놔갖고 한번 혼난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군사교육 받을 때. 총을 쏘고 나서 이제 그 화약이 거기서 이제 남게 되니까 화약이 남게 되면 또 녹이 잘 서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다 닦아내야 돼요. 이렇게 꼬챙이에다가 수입포 헝겊을 이렇게 기름 묻은 그 헝겊을 갖다 이렇게 쑤셔 갖고서 깨끗하게 그 총관을 닦아내야 됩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총열이 보이죠. 총열이 아니라 강선. M16이 그 우조 6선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회전이 빨라갖고 M16에 맞으면은 사입구, 총알이 들어간 쪽은 조그만 구멍이지만 통과해갖고 나온 바깥에는 굉장히 커다란 구멍이 생긴다라고 하죠. 예, 뭐 쓸데없는 얘기가 또 <laughs> 진행이 됐네요. 보관하는 법, 보관도 잘해야 되겠죠. 뭐 이렇게 잘 걸어 필요할 때 바로 잡을 수 있어야 되니까. 그다음에 날을 세우는 법, 혹은 무디게 하는 법. 날을 아주 날카롭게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칼을 갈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칼을 쥐는 법. 이것도 이제 칼과 관련된 문화입니다. 칼도 뭐 잘못 쥐면 이제 쥔 사람한테 그 해가 돌아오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남의 집에서는 사무라이는 그가 정자할 때 칼집에 넣은 칼을 어떻게 보관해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알게 모르게 서로 묵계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칼을 들고 갔는데 이 사람이 칼을 빼기 쉬운 위치에 놓고서 있다가 갑자기 얘기하다가 칼을 빼갖고 공격을 하면 안 되니까. 그 남의 집에 갔을 때는 조심을 해야죠. 그러니까 칼을 빼기가 편안하지 않은 그런 그 위치에다가 이렇게 놓고서 서로 얘기하는 게 에티켓이다. 에티켓이다. 네. 에티켓, 이것은 일본 발음입니다. 네, 그게 뭐 남의 집에 갔을 때 그렇고 자신의 집에 갔을 때 그렇고. 그래서 뭐 이거는 요 부분을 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에도 시대 전까지는 사무라이들은 칼보다 활과 창을 먼저 사용을 했고 마지막으로 칼을 사용했다라고 하네요. 그다음에 센고쿠 시대, 전국 시대를 거치면서 칼이 급격한 발달이 이루어지게 되었는데 전국 시대까지만 해도 칼은 무사들이 다양한 무기들 중에 하나일 뿐이었다. 그러니까 칼을 전문으로 쓰는 그런 그 무사들이 아니고 활과 창 이런 걸 많이 썼다는 얘기네요. 그다음에 전쟁이 끝나고 나서 에도 시대가 되면서 센고쿠 시대가 지나면서 저걸 통일을 하죠. 오다 노부나가. 그 다음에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제 그 막부가 들어서면서 그 임진왜란을 일으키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걸 꺾고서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에도 시대를 열죠. 에도 막부. 그게 이제 지금 에도가 지금 동경입니다. 교토에 있다가 이제 도쿄로 옮겨간 거죠.
전쟁이 끝난 후에도 에도 시대가 되면서 검술이 도장을 통한 자기 수양이나 신분 상승을 위한 형태로 바뀌어감에 따라 일종의 정신문화로서 자리를 잡아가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검도라는 것도 뭐 이제 이런 데서 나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서 점차 칼은 사무라이 정신으로 여겨진다. 전국시대 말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집권 중에 시행한 가다나가리를 통해 오직 사무라이만이 칼을 차고 다니도록 했다. 그러니까 이제 칼이 사무라이의 전용물이 된 게 이때부터네요. 그 외에 농민 같은 사람들로부터는 칼을 몰수해서 병농 분리가 행해졌다. 그러니까 농사 짓는 사람은 농기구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병, 뭐 나라를 지키고 전투를 하는 사람은 칼을 들고 다닌다. 이제 이런 뜻이겠죠. 이런 칼들은 주로 쇼군이 장군입니다. 장군. 쇼군이 자기의 총애를 표시하기 위해서 이제 선물을 했다. 지금도 우리 그 대통령이 장군들한테 그 뭔가 임명장을 주고 할 때 칼을 같이 주죠. 아마 이제 그런, 글쎄 이게 일본에서 온 문화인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도 그런 문화가 있겠죠, 당연히. 자, 닌자들은 사무라이용 일본도처럼 날이 휘어진 일본도가 아니라 날이 일직선으로 곧게 뻗은 닌자 전용 일본도를 사용한다. 그러니까 일본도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사무라이들이 쓰는 건 이렇게 날이 휘인 거고, 그 다음에 휘지 않고 곧게 뻗은 것은 그런 일본도는 닌자가 쓰는 거다라고 해요. 사무라이는 뭐 이 무사들이지만 닌자들은 닌자의 개념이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깡패인가요? 좀 더 연구를 해서 다음번에 이런 그 기회가 있으면 그때 말씀을 다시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본도의 역사를 보겠습니다. 일본도는 에도시대 2차 세계대전까지 전투용으로 사용됐다가 20세기 후반부터는 장식과 취미용으로 사용을 했다. 지금 21세기인데 장식 취미용을 들고서 사람을 죽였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은평구 일본도 살인 사건. 정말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본도의 분류, 길이에 의해서 한 척, 이 척이 30cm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30cm보다 작은 것은 단도, 그 다음에 30에서 60은 소도, 그 다음에 60이 넘어가면 대도, 장도인데 바로 은평구 살인 사건이 80cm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도나 장도에 분류가 되는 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태도, 야태도 3척 이상. 와, 3, 68, 180cm인데 그걸 자기 키만한 거 어떻게 들고 휘두르죠, 정말. <laughs> 그러니까 엄청 힘이 센 장군들이나 들고 다니는 거 아니면은 뭐 장식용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날의 모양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초승달같이 휘어진 것은 사무라이용이고 일직선으로 뻗은 직도는 닌자용이다. 생산 연도에 따라서 987년 이전의 칼은 일직선 형태로 조고토라고 불린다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987년에서 1597년 대충 임진왜란이 끝날 무렵까지의 칼은 고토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초기의 칼들은 곡선을 고르지 않았고 곡률 중심의 손잡이 근처에 그 이제 위치를 했다. 이렇게 이제 칼이 이렇게 휘어지니까 후기의 칼은 곡률 중심이 칼날 끝으로 밀려 올라와서 칼날이 더 휘어졌다. 그러니까 이 곡률이 손잡이 끝으로 갔느냐 안 갔느냐. 그러니까 손잡이에서 손잡이 쪽에 가까운 것은 초기의 칼이고, 그 칼 휜 거가 이제 칼날 쪽으로 이렇게 간 것은 후기의 칼이다라는 얘기예요. 끝에가 휜 거는 후기 칼. 그 다음에 이제 손잡이 쪽에서 이렇게 휜 거는 초기 칼. 이제 그건 이제 고토라고 한다 이거죠. 그게 987년에서 1597년 사이의 칼이고, 그 다음에 1597년에서 1760년 사이의 칼을 신토라고 부르고, 신도죠, 신도. 우리말로 읽을 때는. 그 다음에 1761년부터 1876년 사이의 칼은 신신도라고 하고, 1876년 이후부터 제2차 세계대전 군수품으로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은 군도라고 해요. 군토, 토라고 쓴 거는 일본 발음을 우리 한글로 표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토는 아니에요. 도하고 토하고 중간쯤 되는 거예요. 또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걸 또라고 표현하고 토라고 표현한 건데, 그 다음에 장비의 방법에 의한 분류가 또 있는데 너무 많고 굳이 뭐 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생략을 했습니다. 제조법도 생략을 했습니다. 자, 성분. 자, 이 성분에서 이제 대부분 철이지만 거기에 탄소, 구리, 망간 이런 것들이 이제 적당히 들어가면은 쇠가 단단해지죠. 그리고 계속 벼르다 보면은 정말 아주 단단하고 계속 두드리다 보면은 이게 아주 날카로운 칼이 만들어지는 거죠. 하여튼 대체적으로 성분은 이렇게 표에 나와 있는 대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높은 탄소 함유량은 칼날을 강하게 만들었고, 규소는 칼날의 인장력에 대한 내구성과 유연성을 준다. 그러니까 칼을 이렇게 휘두르는데 칼이 무뎌지면 안 되잖아요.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칼하고 칼하고 부딪혔는데 상대방 칼은 멀쩡한데 내 칼은 뭐 쑥 들어간다든가 그러면 칼로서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내구성도 있어야 되고 또 유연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 일본도를 좀 우리가 공부를 해봤고요. 최근에 자토이치라는 이 단막극인데 이게 연속 계속되는 거예요. 이게 일본의 사무라이들 서로 이제 치고 받고 그다음에 서로 죽이고 뭐 하는 그러한 그 무술 영화, 무술 드라마가 이제 일본에서 아주 한때 대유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목이 자토이치입니다. 그 자토가 맹인이라는 뜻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치는 그 이름이고, 그러니까 이게 이치라는 이름을 가진 그 맹인 검객을 자토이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얼굴이 자토이치 역을 한 그 배우인데 아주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 배우였다고 하더라고요. 대단한 그 연기력을 갖고 있었던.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아주 미남은 아닌 것 같은데, 뭐 꼭 미남이라고 해서 좋아하는 건 아니죠. 예, 10에서 14편인데 이건 맹인 검객 몰아보기. 한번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재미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이제 영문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 본 그 레드 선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주연이 찰스 브론슨이에요. 그리고 일본 검객이 하나 나옵니다. 그 사람도 굉장히 유명한 그 배우였던 것 같은데, 뭐 정확한 기억은 이제 저도 이제 못하지만은 일본의 이 사무라이 검객이 일본 왕, 그러니까 그 시대가 이제 그 개항하고 뭐 이런 때니까 아마 천황이겠죠. 천황의 명을 받들어서 이 천황이 그 미국 대통령한테 전하는 선물, 그게 칼입니다. 바로 칼을 갖다가 이제 이 대통령한테까지 이제 전하는 특사로서 이제 미국에 파견을 해요. 미국 땅에 이제 배에서 내려갖고 도착을 해갖고 기차를 타고 가는데, 기차를 타고 가는 와중에 그 칼을 도난을 당합니다. 그 칼을 훔쳐간 사람이 바로 찰스 브론슨이에요. 근데 둘이 서로 이제 쫓고 쫓기다가 보니까 둘이 이제 서로 의기가 투합된 거죠. 아, 사나이 대 사나이. 서로 마음이 통해갖고. 결국은 이제 그 사무라이도 목숨을 잃지만은 찰스 브론슨이 그 검을 그 훔쳐갔던 그 이제 산적들한테 찰스 브론슨이 그 검을 찾아갖고서 워싱턴으로 갔을까요? 그때 당시 글로 가는 기차길을 그 위에다 이렇게 딱 걸어놓는 게 마지막 장면이었었죠. 요 영화 요거 아주 재밌습니다. 그리고 뭐 벌써 이게 웨스턴 무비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전 60년대 만들어진 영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배경이나 이 무대가 촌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스토리는 재밌어요. 제가 이것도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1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 일본도에 살해당했다고 하니까 화가 난 그런 표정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세계 호랑이의 날이기도 합니다. 2010년에 지정된 날이죠. 제가 2022년 7월 29일 날 방송을 해드렸는데 이 영상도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카스라-태프트 밀약이 또 체결된 날이, 체결이라기보다 서로 사인을 한 날이 1905오늘이네요. 1905년 오늘 카스라-태프트 협의가 있었던 날이 되겠습니다. 네, 자료도 제가 영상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카스라 태프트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좀 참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이제 중복이네요. 어쨌든 초복 중복. 7월 20일이 이제 초복이었고 30일이 중복이 되겠습니다. 뭐 이 중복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이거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TV에서 알아본 오늘의 날짜이야기, 은평구 일본도 살인사건과 그다음에 일본도에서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그다음에 그에 관련된 영화 몇 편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카스라-태프트 밀약이 이제 있었던 일이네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세계 호랑이의 날이라고 했죠. 예. 예, 하여튼, 여러 가지 그 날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하여튼 오늘의 핵심은 일본도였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